네, 안녕하세요. 영화 인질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도 다시 농담입니다. 네. 저희 영화 인질이 사실 이 근처에서 촬영을 한 적도 있는데 오랜만에 여기 다시 와서 극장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반갑고요. 저희 영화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날씨도 선선해졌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고영록 역할 연기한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이제 곧 있으면 명절인데 가족분들과 또 저희 영화 한번 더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질에서 용태 역할을 맡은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누구인지 모르시겠지만 저 가운데 있는 저 사람입니다. <laughs> 저희 인질 되게 재밌는 영화일 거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게 황금 같은 주말에 어려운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찾아봐 주셔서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고 너무 빛이 나고 너무 다시 한 번 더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가시는 길에 홍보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염동훈 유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뒤에서 비 소리 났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영화를 보러 극장으로 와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오늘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시원하게 영화 보시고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샛별 역을 맡은 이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저기 있는데, 네. 저 친구인데 저희 엄청 재밌게 열심히 찍었던 작품이고요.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재밌을 겁니다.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 네, 영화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근처에서 촬영을 한 적도 있는데 오랜만에 여기 다시 와서 극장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반갑고요. 저희 영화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날씨도 선선해졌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고영록 역할 연기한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트 화이트!
네. 네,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이제 곧 있으면 명절인데 가족분들과 또 저희 영화 한번 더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질에서 용태 역할을 맡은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보시긴 모르시겠지만 저 가운데 있는 저 사람입니다. <laughs> 저희 인질 되게 재밌는 영화일 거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게 황금 같은 주말에 어려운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찾아봐 주셔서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고 너무 빛이 나고 너무 다시 한 번 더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가시는 길에 홍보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꼴리는 내 거! 아, 너무 가깝다.
인형.
고릴라들의 이상형!
어머.
인형, 인형, 인형!
난 호감이야.
어? 언니 짐 좀 내려놔요, 멋짐!
네, 감사합니다.
왜 아무것도 안 해?
감사합니다.
힘들어, 힘들어. 한국은 사면이 바다래요! 동해, 남해, 서해, 이호정 사랑해! 됐죠? 오케이.